응, 가자 언니야 죄한데 안에서 촬영이 안되서 아 예예 나안들어볼거야 이거 뱀이다 뱀나안들어 이거 이거 야야 알았어 아빠랑 얼른 가자 이거 박쥐가 있어. 어, 나갔네. 나갈래. 가자. 나갈래. 빨리 가자, 알았어. 빨리 가자 빨리 가자 빨리. 빨리 가자 빨리 봐 빨리 봐 나왔다 언니 최고 언니 무서웠어 안 무서웠어? 무서웠어? 무서웠어?